안녕하세요. 오늘은 NBA 팀들의 공격 그리고 수비를 분석하고 또 선수 개개인까지 분석을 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농구를 할 때 적용을 할 수 있도록 정리 분석을 하는 스케치 프로젝트의 두 번째, 바로 공격 전술에 대한 튜토리얼을 오늘은 진행을 해 볼 건데요. 어, 이게 영상 자체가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 앞으로 만들어 나갈 영상들에까지 미리 적용을 하는 시뮬레이션까지 하다 보니까 조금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이걸 다 정리하고 나서 보니까 조금 짧아서 안타깝기는 한데 <laughs> 뭐 언젠가는 하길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날이 오겠죠? 저는 팀들의 공격을 볼 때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보는 것 같은데요. 일단 첫 번째는 이 팀의 공격 시스템은 어떻게 되는가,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팀의 피니셔 역할을 하는 선수는 누구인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트 각 지역을 어떤 선수들이 맡고 있는지, 이 정도로 나눠봤고요. 그리고 제가 항상 말을 하지만 농구라는 스포츠는 에이스의 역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에이스 선수를 중심으로 팀을 운영한다고 했어요. 물론 수비 전술에서도 이 부분이 두드러졌지만 아무래도 공격 전술에서 더 두드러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은 이 에이스 선수들을 중심으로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적용시켜 나갈 수 있는지 지금부터 그 튜토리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대충 감이 오실 텐데요. 어, 더블 팀 유발자는 삼 점 라인 혹은 골 밑에서 어느 순간에는 분명히 수비수 두 명이 붙게 되는 순간이 온다라고 했었죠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선수들을 가지고 팀의 공격 시스템을 짜는 게 굉장히 수월하겠죠. 이 더블 팀 유발자라고 불릴 만한 선수들은 팀의 공격 시스템 그 자체다라고 해도 무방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일단 수비 두 명이 더블 팀 유발자를 맡게 되면 나머지가 사 대 삼 outnumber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요때 이제 빈 공간으로만 패스만 잘 주면은 그 자체로도 팀의 공격 시스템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. 이렇게 되면은 나머지 선수들을 구성하는 것도 정말 쉽습니다. 만약에 이 더블 팀 유발자가 삼 점 라인에서 스크린을 받는다면은 이때 스크린을 걸어준 선수는 패스를 받아 자기가 마무리를 하던 밖으로 빼주던 이 둘 중 하나를 잘하는 선수를 갖다 넣고 또 이 밖에서 받아가지고 삼 점을 쏴줄 선수들까지 필요하겠죠. 아니면 돌파의 강점이 있는 선수라면은 골밑을 비워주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. 그렇기 때문에 stretch big man을 함께 세워주고 또 이 옆에는 삼 점 슈터들을 갖다 놓으면 이 더블 팀 유발자가 돌파를 했다가 또 빼주는 뭐 그런 전술이 완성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커리의 골든 스테이트 그리고 르브론의 팀들을 보고 아, 여기서 딱 자기 역할만 하고 잘하는 선수들이 많다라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당연히 뭔가가 부족하겠죠. 또 플레이오프에 올라가서 자기 팀의 약점을 공략당할수록 공격 전개는 당연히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데요. 이제 요때 필요한 거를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보조 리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리딩 그리고 보조 리딩의 개념이 정말 애매모호한데 이 리딩이라는 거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possession에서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공격을 진행시키는 능력. 그렇다면 보조 리딩은 이렇게 두 개로 볼 수 있겠죠. 첫 번째, 이 더블 팀 유발자한테 두 명이 붙은 상황에서 공을 빼줬을 때 요때 확률이 높은 공격을 진행할 수 있는 능력. 아니면 두 번째는 이 더블 팀 유발자가 자기가 원활하게 공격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능력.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요.
이 골든 스테이트는 항상 커리가 더블 팀을 받았을 때 이 드레이먼드 그린이 숏 롤을 하면서 빈 공간의 선수들을 기가 막히게 찾아주고, 아니면 커리가 off-ball move를 미친듯이 뛰어다닐 때 또 이궈달라가 그 찬스를 잘 보고 적재적소에 패스를 넣어주죠. 반면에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쿤보가 돌파를 할 때마다 두 명, 세 명이 에워싸면서 수비를 해댔는데요. 그때 어느 정도 세팅을 해주고 쿤보한테 공을 넣어줄 선수가 없기 때문에 밀워키가 플레이오프에서 굉장히 고전을 할 수밖에 없었죠. 그리고 이 보조 리딩에 이은 두 번째는 피니셔입니다. 뭐 일단 가장 좋은 거는 역시 아이소 마스터가 피니셔 역할을 해주는 것이겠죠. 어, 대표적으로 르브론 옆에 어빙, 뭐 샥 옆에 코비, 그리고 커리 옆에 듀란트 등을 꼽을 수 있을 텐데요. 뭐 사실 이 정도 에이스급의 선수도 두 명이 모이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렇다면 아이소 마스터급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아이소 중급자 정도는 있어야 되겠죠. 더블 팀 유발자가 에이스인 팀에 뭐 식스맨으로 이런 역할을 하는 선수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골든 스테이트가 첫 우승을 할 때는 숀 리빙스턴이 이러한 역할을 해줬었고요. 뭐 클리퍼스의 루 윌리엄스, 해럴 등등 뭐 식스맨에서 이름을 날린 선수들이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더블 팀 유발자가 에이스일 때는 이 옆에 보조 리딩을 해줄 수 있는 선수, 그리고 피니셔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, 그리고 이 시스템을 함께 완성을 해 나갈 나머지 선수들로 채우면은 뭐 팀의 전술을 짜는데 굉장히 용이하겠죠. 자, 그렇다면 아이소 마스터로 팀을 짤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 아이소 마스터가 에이스인 경우에 뭐 피니셔 역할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. 저는 이 아이소 마스터를 중심으로 팀 시스템을 운영을 할 때 이 아이소 마스터가 편하게 일 대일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편안하게 세팅을 해준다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포함될 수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자기가 공격하기 좋아하는 자리에서 공을 잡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할 테고요. 어, 두 번째는 help가 쉽게 오지 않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중요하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기가 조금은 더 쉽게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마크맨이 붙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대표적으로 지난 시즌의 클리퍼스 그리고 그 전 시즌의 휴스턴 같은 팀들을 뭐 예시로 꼽을 수 있을 텐데요. 일단 작년 클리퍼스를 보면 아이솔레이션만 죽어라는 선수들만 갖다 박아놨죠. 그러니까 카와이한테 볼을 안정적으로 투입해줄 수 있는 선수가 없었는데요. 그러다 보니 카와이가 삼 점 라인부터 공을 잡고 드리블을 해야 했고, 안 그래도 수비 때문에 지쳤는데 편안하게 일 대일까지 하지 못하면서 결국에는 체력 방전이 오고 말았습니다. 그리고 제임스 하든 같은 경우에도 거의 원맨 팀이라고 볼 수 있었죠. 뭐 크리스 폴이 부상이었을 당시에 팀의 시스템이 없던 것은 아니었지만 거의 하프라인 넘어서부터까지 더블 팀을 달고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, 뭐 정규 시즌에 뭐 삼십오 점 이상을 넣을 수는 있었겠지만 다른 선수들이 활용되지 않고 자신의 체력을 갈아 넣어야 되는 상황에서 파이널까지 이겨내기에는 조금 역부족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아이소 마스터의 끝판왕 우리 마사장님마저도 이 트라이앵글이라는 팀의 offense 그리고 보조 리딩을 해줄 수 있는 피펜이 있었기 때문에 우승을 할 수 있었죠. 아 그리고 이렇게 아이소 마스터가 중심일 때 팀이 세팅이 되어 있으면요, 이 나머지 선수들도 편합니다. 그러니까 아이소 마스터로 팀을 구성을 할 때는 이 팀의 offense를 어느 정도 이끌어줄 수 있는 보조 리딩이 가능한 선수들, 그리고 이 아이소 마스터한테 help가 갔을 때 컷인 혹은 삼 점을 통해서 받아먹기를 잘 해줄 수 있는 선수들로 세팅을 해주는 게 중요하겠죠. 자, 이제 피니셔 역할을 해야 되는 선수가 있는 것도 알겠고, 그때 보조 리딩 혹은 리딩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는 것까지는 알겠어요. 그렇다면 이 롤 플레이어들을 어떤 선수들을 갖다 넣어야 할지 아직까지는 조금 헷갈리실 텐데요. 자, 이제 이거는 코트 어느 지역에서 어떤 선수가 득점을 할 것인가, 이거를 보면은 조금 더 쉬우실 거예요. 제가 이거는 이전 영상에서 한번 코멘트를 했었는데, 어떤 팀의 공격이 완벽해지려면은 이 골밑, 미드레인지, 그리고 삼 점 라인, 이 모든 공간에서 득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선수들이 필요합니다. 대표적으로 지난 시즌 보스턴은 이 골밑까지 밀고 들어가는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마이애미에게 굉장히 고전을 했었고요. 또 휴스턴은 이 미드레인지에서 마무리를 해주는 선수들이 없었기 때문에 상대가 로테이션 수비를 하기가 너무 쉬웠었죠. 그리고 이번 시즌 필라델피아를 보면은 지난 시즌에는 없었던 이 삼 점 슈터들을 데리고 공격에서 훨씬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뭐 정규 시즌 정도라면 어떻게든 버텨나갈 수 있을 텐데요. 뭐 높은 곳을 노리는 팀이라면은 이 코트 전체에서 득점을 할 수 있는 능력은 필수겠죠. 플레이오프에서는 당연히 이 약점을 공략당할 테니까요. 그러니까 어떤 팀이 왜 부진을 하는지를 우리가 볼 때는 요 세 가지를 보시면 조금 더 쉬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대표적으로 이번 시즌 초반에 워리어스를 보면 욕을 굉장히 많이 먹었죠. 특히 커리가 욕을 엄청 먹었는데요. 이 커리는 당연히 더블 팀 유발자 역할을 하죠. 그렇다면은 이 삼 점 라인에서 더블 팀을 받았을 때 요거를 풀어줄 선수들이 필요한데, 이 숏 롤을 해주고 밖으로 공을 빼줄 이 드레이먼드 그린이라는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 있었기 때문에 뭐 커리가 활약을 하기는 힘든 상황이었고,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도 뭐 그렇게 클래스가 있는 선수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팀이 정말 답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린이 돌아오고 나서 커리도 함께 살아나고 있고요. 이 우브레 그리고 와이즈만 같은 선수들이 자신들의 역할을 또 잘 찾아 나가고 있죠. 하나 아쉬운 부분이라면 이 보조 리딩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요. 뭐 그린이 이 부분까지 덩달아서 맡고 있는데 이 커리가 공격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방면에서 다른 팀원들이 아직은 뭐 그렇게 잘 도와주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뭐 요 부분은 조정이 필요하겠죠. 그렇다면 워리어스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지를 판단을 하려면은 이 삼 점 라인에서 조금 더 높은 성공률을 보여줘야 할 것이고, 뭐 우브레, 위긴스 그리고 와이즈만 같은 선수들이 이 미드레인지에서 효율적으로 공격을 해줄 수 있는지를 우리는 봐야 하는 것이겠죠. 자, 가장 최근에 예를 들었는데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나요? 물론 이렇게 간단하게만 정리를 할 수는 없습니다. 벤치 라인업은 또 어떻게 돌아가야 되는지를 봐야겠죠. 이 팀의 에이스 선수가 더블 팀 유발자일 때 식스맨으로 나오는 선수가 이 에이스 선수와 똑같은 롤을 가지고 같은 전술을 운영하는 팀이 있는 반면, 뭐 피니셔격인 선수를 들고 나와서 다른 전술을 운영을 할 수도 있겠죠. 뭐 이런 부분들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각 팀을 다룰 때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 영상이 있으니까 이제 각 팀들의 공격 전술, 어떤 팀이 왜 잘했고 왜 못했는지 이제 간단한 분석 영상들도 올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아, 정말 한시름 놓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여태까지 제가 수비 영상들을 정말 많이 다뤄왔었는데요. 공격을 다루는 데는 조금은 조심스러웠던 것 같아요. 수비는 아무래도 공격에 대한 반응이기 때문에 뭐 몇 가지 룰을 정해놓고 본다면 설명을 하기 한결 수월하지만 이 공격이라는 거는 정말 다채롭고 손을 대기가 조금은 어려운 부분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스러운 영상이었는데요. 앞으로 각 팀들의 공격 전술을 분석을 하면서 부족함이 없도록 최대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